안녕하세요. 오랜 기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소박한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마산 원전항 초입에 자리한 홍은수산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참숯 돌장어구이입니다. 옆 테이블의 가정사를 모두 알 수 있을 법한 왁자지껄한 분위기 탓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음식남은 사람 사는 냄새 그득한 공간에서 즐기는 장어구이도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실외틱한 실내에서 장어를 굽기에 연기와 냄새로 인한 고충이 상대적으로 덜해요. 창밖으로 펼쳐진 항구의 전경이 입맛을 돋웁니다. 목표로 했던 참숯 돌장어구이를 주문했어요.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이 불가능에 가깝기에 아쉽게도 소주를 곁들이지 못했습니다. 장어 외의 곁가지차는 단출하기 이를 데 없어요. 음식남은 과한 상차림으로 객단가를 높이는 것보다 메인에 집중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화력 좋은 숯이 테이블 가운데 자리 잡고 방금 전까지 살아서 펄떡이던 붕장어도 등장했어요. 깨끗하게 손질된 아담한 사이즈의 붕장어가 8마리 제공됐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손님이 직접 구워 먹는 시스템이지만 숙련된 이모님들께서 중간중간 살펴주시니 안심하고 집게와 가위를 건네받아도 되지요. 첫 생방 무대를 앞두고 있는 신인 가수보다도 월등한 집중력을 발휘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한입 사이즈로 잘라놓고 나면 이제 먹을 일만 남았네요. 앙증맞은 사이즈의 돌장어였지만 민물장어 못지않게 기분 좋은 기름기를 머금고 있습니다. 잔가시도 비교적 깔끔하게 손질해냈기에 거슬리는 것 없이 탱글탱글한 식감을 고스란히 즐길 수 있었어요. 중간에 흐름이 끊기지 않게 적정 타이밍에 남은 장어들을 석쇠 위에 올려주는 일은 절대로 놓쳐선 안 되는 일륜지 대사입니다. 중간중간 상큼한 초장도 곁들여가며 순식간에 장어 바구니를 비워냈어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목적지를 향해 나섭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